요 귀만한 게 15년이거든?
예.
요런 거는 한 50년은 넘은 것 같아. 이거. 석이버섯 이런 게 있네.
무뚝뚝한 양반, 버섯 앞에선 청산유수다.
아니에요?
이런 게 다. 아, 이건 좀 수입이 돼. 아, 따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100g에 33,000원.
예.
마른 거, 젖은 거 말고. 그 다음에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그 물은 버리지 말고 마시고 시력회복도 좋고 당뇨.
예.
요거는 썰어가지고 기름장에다가 찍어 먹으면 간천염 옆에 놓고 석이버섯 넣으면 어떤 게 간천염인지 몰라. 그렇게 맛있어. 분간이 안 돼. 아직은 맛본 사람들은 진짜 맛있게 먹었다고 세상에 뭐 이런 게
이제야 한숨 돌리고 땀을 식힐 참인데 이럴 땐 강원도 계곡물이 보약이란다.
아주 시원해요. 아주 계곡물 너무 차고 산삼 싸고 물에. <laughs>
심마니에게 산은 사시사철 한없이 내어주는 어머니의 품 같다. 아내가 챙겨준 새참을 먹을 시간. 그런데 먹는 방법이 참으로 독특하다. 하루 7끼를 먹는 양반의 조촐한 새참. 마음만은 산중에 망중한이다. 다시 산속을 걷기 시작한 심마니. 그때 바위 틈에 있는 노란 버섯이 매의 눈에 포착됐다.
이게 여기 꼭지가 있으면 먹는 거 버섯이라 그러는데 처음 접하는데 이거 따서 옛날 분들한테 물어봐야지 이거.
산을 그렇게 올랐건만 처음 보는 버섯이 다 있다.
대단하죠? 야, 이게 참나무인데 이 참나무가 몇 백 년 이상 넘은 이 뿌리에 나는 거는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 참나무 거는 대부분 먹거든요.
하지만 이름 모를 버섯은 함부로 손대는 게 아니다.
이봐요. 버섯을 절대 모르고서는 절대 먹는 게 아니에요.
머릿속이 온통 이름 모를 버섯으로 알쏭달쏭해진 양반. 궁금증을 해결하러 오늘은 이만 하산한다.
여보, 나왔어. 잘 있었어?
남편 힘들세라 망태기부터 받는 아내 광옥 씨.
너무 무겁네.
응, 뭐 석이버섯도 좀 따고.
오늘 심마니네 집 화두가 될 이름 모를 버섯부터 꺼내놓는데.
이거 좀 뭐
어머, 나도 이런 건 처음 봤네.
처음 봤죠? 아줌마도.
어머.
그래도 이 버섯은 잘하시잖아.
냄새는 좋죠?
아, 냄새 너무 좋은데 희한하네.
시원하죠?
이게 나 이런 버섯을 여태 이런 건 처음 봤어.
한 군데
이웃집 나이 많은 할매도 처음 본다는 버섯.
버섯이야 이게?
어머, 이건 진짜 표고다야.
예, 진짜, 표고죠.
예.
이거 날씨가 좋아야 말리지.
이거 말려서 먹으면 돼요.
아, 집에서 먹어 센 걸로 볶아 먹어.
맛있어요.
예.
아이고, 요 얼마 안 됐는데 사서도 먹는데 말리긴 뭘 말래. 말짱 씻어가지고 볶아 먹어요.
맛있죠.
예.
맛있지. 남 돈 주고 사서도 먹는데.
이 석이버섯 이게 30년 넘은 거야 이거. 봐봐요. 이런 거 봤어요?
야, 이건 진짜 백이네.
<laughs>
이것도 먹어요. 저 뜨거운 물에다가 팔팔 끓는 물에다 살짝 넣어가지고 그래야 이끼가 벗겨지거든.
네.
그럼 이 뒤에 이끼를 싹 손으로 싹싹싹 문게 이것도 먹어요. 이것도 팔지 말고. 먹고 봐야지. 그게 많으면 그렇지만 이거 볶아봐야 한 두 번 볶아 먹어. 볶으면 얼마 안 돼.
아이 형님 여기 우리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다 팔아먹어야 돼.
사도 먹는데 뭐. 아유, 웃기지 마라. 팔아봐야 그거 아유 별것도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그거 팔아봐야 돈 몇 푼에. 아이고 진짜 먹어요.
그날 오후 이름 모를 버섯 때문에 양양의 약초꾼들이 다 모였다.
예.
과연 이 버섯의 쓰임새를 알 수 있을까?
이거는 그 식이종이에요. 많이 안 저기 예, 이건 없는 종자예요.
많이 없어. 내가 그렇게 다녀도 그렇게 다녀도 올해 처음 봤어.
예, 예. 이거는 그 독성은 없는 거예요.
근데 뭔데요?
데쳐가지고 울고라. 여기 혓바닥에서 안 받아요.
아.
가짜는 이 혀에서 안 받아.
바로 이거 먹으면 조금 있으면 먹으면 설사 나오고 난리다.
그래. 쌀버섯 같은 거 설사 쫙
쫙 나오고.
똥버섯이라기도 하고 목이버섯이, 모기. 그러니까 모기 우리 뭐 왜 그러냐면 이거를 말려서 모기향을 피웠대요 예전에. 옛날 분들이 못 먹는. 그리고 이걸 먹으면은 몸이 오그라든대. 실망이 크네요. <laughs> 이게 많이 먹는 버섯이라 그러면 이 인공재배하면 참 부가가치세가 있는데 그게 꼭 몸이 오그라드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먹음직하네요. 독버섯이 먹음직이.
아, 산버섯이라 가지고 굉장히 억세요.
오늘 남편이 가장 많이 따온 자연산 표고버섯.
재배에서 나오는 거는 이게 보들보들한데 산에서 나오는 거는
심마니를 남편으로 둔 아내는 산에서 직접 캐온 버섯이며 산나물을 손맛나게 만들어 식당을 운영한다.
얼마 안 되니까 오늘 손님들 이야기 몇 분 안 되시거든요. 거기를 나가려고요. 살짝 데쳐가지고 송송 썰어가지고 이제 기름 넣고 이제 볶는 거죠.
고기 맛이 날 정도로 씹는 맛이 좋다는 표고버섯 볶음. 심마니네 식당답다.
아, 여긴 돌솥밥이에요. 돌솥밥 이렇게 노랗게 나오잖아요. 약손 해가지고.
이게 그 약수물이에요?
예.
물이 좋은 고장이다 보니 밥도 약수로 짓는단다.
아, 이게 약간 샘물 비슷하면서요. 톡 쏘는 맛이 있고 사이다 맛.
네.
여기다 설탕만 넣으면은 아주 사이다죠.
손님이 많은 날은 주방 보조 역할을 톡톡히 하는 남편.
바쁠 때 도와주다 보니까 주방에서 그래도 같이 있은 지가 한 15년 되는데요. 이 밥을 맛있게 만드는 노하우가 이제 이게 여기에 들어 15년 만에 제가 이게 알게 됐어요.
돈 안 벌라고 아주 어떻게 하면 돈을 안 버나 하고 떼를 써요. 떼를 써.
물을 끓일 때 이렇게 넣어야 이 색깔이 제대로 나오고 그냥 이 물에다 넣으면 안 돼요. 끓을 때. 이게 비법이에요.
그렇게 자연을 담은 건강 밥상이 줄줄이 차려졌다. 오늘 입맛 호강할 손님들은 개모임을 하는 안악들.
어머니 있잖아요, 여기 우리 아버미 저기 그거잖아. 표고버섯 어저 저기 따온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나왔으니까 이거 맛있게 드시라고.
아니 송이 싸가지고 내가 저 송이 그
아니나 다를까 표고버섯 먼저 한 입 맛보는데.
응?
자연산 표고. 맛있네.
간도 맞는데.
이리기 때문에 자연산을 찾는 거야. 자연산 표고. 벌써 향이 다르잖아요. 약수 밥 얼마나 좋아요. 빛이 나지요? 이거 보세요.
밥은 양양에서 제일 맛있게 이 집이에요.
반찬 맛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매달 매달 오잖아요.
예, 사 먹는 데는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마시셨잖아.
감사합니다. 예.
밥도 맛있고.
예, 예. 아범 보고 하여튼 많이 따가지고 오라 그럴게요. 예, 예. 그래야 오래오래 사시지. 맛있는 거 드시고.
내가 80이 됐는데 정도 먹고 또 저그 덜 사면 왜 하나?
82살? 아, 저기 제가 한 100살까지 사시도록 아범 보고 많이 따가지고 오라 그럴게요.
예.
내가 열심히 맛있게 음식 해가지고 요리해가지고 제가 저기.
감사합니다.
예, 예. 100살 땐 제가 한탕 낼게. <laughs>
광옥 씨의 손맛에 입담까지 밥맛이 더 좋은 손님들이다.